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양품소 스마트링 리뷰를 들고 왔어요. 국내에서 제조되는 특허받은 신기한 스마트링으로 기존에 없던 새로운 고리 기능이 있는 제품이에요. 여러분들은 이런 거 본 적 있으신가요? 평범한 그립톡 같지만 고리가 있어서 어디에나 걸 수 있는 스마트링이에요. 로즈 골드 색상이 핸드폰이랑 잘 어울려서 마음에 쏙 들고 디자인이 세련되면서 고급져요. 두께는 얇고 슬림한데 견고하고 튼튼해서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럼 양품소 스마트링을 저의 스마트폰에 부착부터 실제로 사용해 볼게요. 스마트링 부착 방법은 먼저 스마트폰과 스마트링 구성품들을 준비해요. 그 다음 핸드폰 표면에 이물질이나 기름기가 없도록 닦아주고 마른 뒤에 에이이 필름을 부착해요. 실리콘 케이스와 같이 지문 방지 처리가 되어 있을 경우 동봉된 투명 에이이 필름과 함께 사용하면 돼서 저는 에이이 필름을 부착했어요. 그 다음 위치를 잡고 스마트링을 꾹 힘을 주어 눌러줘요. 붙이고 하루 뒤에 사용하시면 되고 가죽, 곡선, 표면에 굴곡이 있을 경우 사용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양품소 스마트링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고리를 걸어서 세로로 거치하고 핸드폰을 사용할 수 있어요. 설거지할 때, 씻을 때, 공부할 때, 차에서 등 핸드폰을 거치하고 영상을 볼 수 있어요. 차량용 펭귄발이 들어있어서 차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제품으로 이건 써보셔야 해요. 마그네틱 자석 거치대도 가능하고 저는 이렇게 냉장고에 거치하고 유튜브를 보면서 요리할 수 있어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실생활에 사용하면서 생활이 더 편해지고 왜 이걸 이제야 알았나 싶었어요. 손가락이 닿는 부분을 둥그렇게 만들어서 오래 사용해도 편하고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으로 터치가 자유로워져서 채팅하기도 쉬워요. 굉장히 견고하고 묵직해서 오래 사용해도 느슨해지지 않고 유지되고 무식할 정도로 튼튼해요. 양품소 스마트링은 링이 두 개로 끝이 고리 모양이라서 큰 핸드폰도 가로, 세로 모두 세울 수 있어 셀카 동영상이랑 사진 찍을 때 유용해요. 지금까지 느껴본 적 없는 편리함을 경험하실 수 있어요. 완전 대박 최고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